신축년 양력 구월 범띠 운세 나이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. 이십사 세 무인생은 좋은 기회가 들어오는 달이에요. 삼십육 세 병인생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달이에요. 사십팔 세 갑인생은 이동, 변화, 변동의 기운이 들어온 달이에요. 육십 세 임인생은 수습과 정리의 기운이 좋은 달이에요. 나이별 운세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이십사 세 무인생은 시작과 끝이 분명한 시기예요. 맺고 끊임이 확실하고 정확한 때입니다. 본인이 노력한 결과물에 인정도 받고 빛을 볼 수 있는 달이에요. 공부하는 학생은 공부문이 열리고 취업준비생은 취업문이 열립니다. 좋은 기회가 들어오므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단 친구와 동료와의 만남이 중요한 시기예요. 잘못 엮인다면 근심과 걱정이 올 수 있습니다. 삼십육 세 병인생은 한 단계 올라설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와요. 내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시기이니 기회가 오신 분은 기회를 잘 잡으세요. 그러면 한 단계 더 성장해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조상님이 도와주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온 달이에요. 기인이나 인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사십팔 세 갑인생은 이사운, 문서운이 들어왔어요. 이동, 변동, 변화의 기운도 같이 들어왔네요. 본인이 선택이 중요해요. 내 선택에 따라서 길과 흉의 기운이 나뉠 수 있어요. 마음의 갈등, 변화, 문제는 잘 헤쳐나가시고 계획과 목표가 있으신 분은 실현하기 좋은 기운입니다. 그러면 성과에 대한 기쁨으로 빛을 보는 달이에요. 육십 세 임인생은 수습과 정리에 대한 기운이 좋아요. 수습이 잘 되는 운이라 정리할 일이 있으신 분은 정리하기 좋은 기회입니다. 잘 해결하고 정리하신다면 행운의 기쁨이 찾아와요. 그동안 답답하셨던 분들은 문제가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. 단 가정에서 자식에 대한 걱정이 있을 수 있고 사회에서는 아랫사람에 대한 근심이 생길 수 있으니 잘 해결하시고 풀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신축년 양력 구월 말띠 운세 나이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. 이십 세 임오생은 좋은 결과가 따르는 달이에요. 삼십이 세 경오생은 인정받고 보상받는 달이에요. 사십사 세 무오생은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달이에요.
오십육 세 병오생은 금전 흐름이 좋은 달이에요. 육십팔 세 갑오생은 문제가 해결되고 빛을 보는 달이에요. 나이별 운세 좀 더 자세히 보-, 짚어보겠습니다. 이십 세 임오생은 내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결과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달이에요. 노력한 결과에 따라 즐거움과 기쁨으로 가득합니다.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은 공부운도 좋아요. 하지만 갈등이 심화될 수 있는 시기니 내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앞으로 나아가세요. 친구와 잘못된 만남으로 고민이 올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목표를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. 삼십이 세 경오생은 내가 성장하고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들어왔어요. 실력을 인정받을 수도 있고 노력에 대한 결과물도 보상받을 수 있고 빛을 보는 형국이에요. 직장 다니시는 분은 상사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사업하시는 분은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내가 중심을 잘 잡고 앞으로 잘 나가신다면 좋은 기회가 찾아와요. 사십사 세 무오생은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달이에요. 끊어지고 이어지는 기운이라 새로운 만남도 있을 수도 있고요. 헤어짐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새롭게 다시 시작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노력한 만큼 발전할 수 있는 달이에요. 수습의 기운이 있어 정리할 일은 정리하셔도 좋아요. 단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으니 판단과 결정 잘 내리시기 바랍니다. 오십육 세 병오생은 금전의 흐름이 좋은 달이에요. 열심히 노력하신 만큼 행운이 따라옵니다. 하지만 기운이 극과 극으로 나눌 수도 있어요. 잘 되시는 분은 벌어들이는 수입에 기쁨과 즐거움이 같이 들어와요. 단 판단과 결정을 잘 하셔야 돼요. 판단 착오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면 좋습니다. 육십팔 세 갑오생은 문제가 해결되고 빛이 들어오는 시기예요. 질질 끌고 해결이 안 되던 문제가 슬슬 풀리고 해결될 수 있어요. 문제를 잘 해결하시면 대길의 행운입니다. 대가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때예요. 운의 흐름이 좋아 빛을 보는 형국입니다. 하지만 가정에서 자식, 손주에 대한 근심 걱정이 올 수 있어요. 신축년 양력 구월 개띠 운세 나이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. 이십팔 세 갑술생은 목표 설정이 중요해요. 사십 세 임술생은 내 마음이 중요해요. 오십이 세 경술생은 중심을 잘 잡으세요. 육십사 세 무술생은 내 마음과 중심이 중요해요. 나이별 운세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이십팔 세 갑술생은 기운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달이에요. 취업 준비생은 취업문이 열리는 운이라 좋은 소식이 찾아올 수 있는 시기예요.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은 윗사람이나 직장 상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. 하지만 갈등과 마음의 변화가 찾아올 수 있어요. 잘 다스려서 행운을 잡으시기 바랍니다. 사십 세 임술생은 기쁨과 행운이 찾아오는 달이에요. 본인이 원하던 뜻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. 행운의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하지만 직장이나 사업터에 이동수나 변동수가 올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. 그리고 가정에선 자식에 대한 걱정이 올 수 있으니 잘 풀어서 해결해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. 오십이 세 경술생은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. 기운의 흐름이 좋아 소원 성취할 수 있는 기운이에요. 본인의 노력에 따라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. 마음속에 계획했던 일을 실행에 옮기셔도 좋은 달이에요. 하지만 자식에 대한 걱정과 근심이 올 수 있어서 잘 풀어 나가세요. 기쁨과 뜻이 이루어지는 달이에요. 육십사 세 무술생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기운이 들어와요. 목표 달성이 이루어져 기쁨이 찾아오는 달이에요. 인연이나 연줄로 인해 좋은 행운이 따라올 수 있는 시기예요. 답답함이 해결될 수도 있고 좋은 기회가 주어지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건강은 미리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. 먼 거리 이동 시 운전은 안전운행하세요.